안녕하세요. 셀스영어학원 송도 제이 선생님입니다. 오늘 문장의 형식에 대해서 배워볼까 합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 문장이라는 게 도대체 뭐를 이야기하고 이 문장의 형식이라는 말은 무슨 말을 할까? 문장의 형식은 1에서 5형식까지 존재한다고 하는데 도대체 이거를 우리는 왜 구분을 해야 되며 그리고 구분하기 쉬운 방법은 뭐 없을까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이에요. 오늘은 1, 2형식, 특히 우리는 우리 1형식부터 배워볼까 합니다. 시작할게요. 여기부터 출발할게요. 친구들, 우리 문장이라는 말은 많이 알 거예요. 근데 문장이 뭐예요? 라고 질문을 하면 글쎄요 라고 대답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문장이란 건 이래요. 우리의 생각이나 감정을 말 혹은 글로 내가 표현을 할 때 뭔가 완성이 된, 완결된 내용을 나타내는 최소의 단위를 얘기한다. 굉장히 어렵죠. 쉽게 말해서 문장은 뭐냐면 선생님이 뭔가 여러분들한테 말을 할 때 말이 되면 그런 걸 문장이라고 하면 돼요. 뭐가 되면요? 말을 했을 때 말이 되면 그런 걸 우리는 문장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말이 말답게 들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시간이라는 거죠. 볼게요. 그러면 우리는 지금 문법을 배우고 있는데 문법을 풀었으면 이런 말이에요. 문장의 법칙의 줄임말이에요. 문장의 법칙이라는 말을 더 쉽게 말하면 내가 말을 할 때 말이 말답게 들리려면 규칙에 따라서 너는 말을 해야 돼 라는 거를 우리는 배우는 시간을 문법이라고 하고 이런 문법들로 제대로 이루어진 거를 우리는 문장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이거 보세요. 선생님 지금 영어 안 썼죠? 뭔가 알록달록하죠? 잘 봐. 1형식 우리는 문장에 크게 다섯 가지 형식에 대해서 배울 건데 이거 보세요. 1형식. 나뭇잎이 떨어집니다. 지구는 움직입니다. 새들이 노래합니다. 되게 기본적으로 짧다. 그쵸? 쉽게 말해서 누군가가 뭐뭐를 한다라는 말을 선생님이 할 때 말이 말답게 여러분들 들리시나요? 그쵸? 말답게 들리시면 이렇게 짧은 표현을 우리는 1형식 문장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2형식은 약간 좀 달라요. 그는 축구선수이다. 뭔가 세 등분이 들어있는 것 같긴 하죠. 혹은 그는 행복한 이다를 줄여서 행복하다 이렇게 쓰는 말. 이 사과는 맛이 나긴 맛이 나는데 뭔가 쓴 맛이 난다. 뭔가 1형식과 2형식을 비교했을 때 1형식은 두 덩이, 즉 한 덩이, 두 덩이를 갖다가 말이 돼서 1형식이고요. 2형식은 한 덩이, 두 덩이, 뭔가 세 덩이의 느낌이 있는 걸 2형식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3형식은 나중에 배우겠지만 잘 봐. 그녀는 다시 그녀는 좋아한다 라고만 얘기를 하면 말답게 들리지 않아요. 왜냐? 뭐를 좋아하는지까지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야. 이것도 마찬가지다. 나는 먹었다 라고 얘기했는데 말답게 안 들려. 왜냐? 뭐를 먹었는지까지도 얘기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는 연주를 한다. 뭔가 말이 같긴 하지만 말이 좀 애매해. 왜냐? 뭐를 연주하는지까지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 다음 시간에 배우겠지만 이렇게 를이라는 해석까지 필요로 하는 문장을 우리는 삼형식이라고 합니다. 되게 재밌죠? 사형식이라는 거는 왜 필요하냐? 이거 봐봐. 선생님이 주셨다 라고만 얘기해도 안 돼요. 선물을 주셨다까지 얘기했는데도 뭔가 부족해. 아, 누구에게 줬는지까지 말을 해줘야 말이 말답게 들리는구나. 이렇게 크게 한 덩이, 두 덩이, 세 덩이, 네 덩이까지 뭔가 있어줘야 이런 걸 우리는 사형식 문장입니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문장이 말이 말답게 들리려면 요 한 가지라도 없는 순간 좀 이상한 문장들이 있거든? 그러면 이런 건 문제가 있다라는 거야. 마지막 오형식이 제일 어려운데 나중에 배울 거야. 쉽게 말해서 우리는 그를 뽑았다까지만 얘기해도 뭔가 말이 되지만 그를 뽑았는데 뭐로 뽑았냐? 아, 반장으로 라는 뭔가 보충해 주는 말까지 필요한 문장 구조가 있거든요. 그런 거를 우리는 오형식 문장 구조다라고 하는 거야. 크게 이 틀 안에서 우리는 영어의 바로 이 문법, 말이 되려면 규칙을 지켜야 되는 이거에 대해서 배우는 시간이 그 유명한 문장의 형식 파트이다. 들어갈게요. 오늘은 1형식 아주 쉬운 걸 배울 거예요. 시작해볼게요. 1형식은 주인공, 주어와 동사만 가지고도 말이 되는 문장을 1형식이라고 해요. 재밌는 거는 동사 중에서도 쌤이 자자라는 말을 썼죠. 얘가 스스로 자자라는 한자야. 즉 혼자서도 역할을 충분히 한다라는 동사를 자동사라고 하는 거야. 그리고 여기 뒤에 재밌는 게 플러스하고 그 뒤에 뭐 전치사나 뭐 부사 같은 걸 너가 추가 설명을 할 때 써도 되고 안 써도 돼 라는 문장 구조를 얘기하는 거예요. 밑에 보실래요? 이거 보세요. 나뭇잎이 fell, 떨어졌다. 주어랑 동사만 가지고도 문장이 완성이 되죠. 이런 걸 우리는 일형식 문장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너무 쉽죠? 그 다음 볼래요? 나뭇잎이 떨어졌어. 여기까지만 얘기해도 되는데 친구들 이거 보세요. 아, 땅 위에 떨어졌다라는 뭔가 추가 설명을 써줄 때 쓰는 말들. 그럼 여기 X를 이제 지워볼까? 즉, 땅 위에 라는 말을 우리는 전치사구라고 하는 거야. 전치사구가 뭐예요? 우리 on이라는 걸 우리 전치사라고 얘기했잖아. 전치사 뒤에, 여기 전치사 뒤에 이렇게 the ground라는 이런 명사, 여기 D가 안 써지네? 이런 명사를 이렇게 쓰면 우리는 전치사랑 명사를 같이 뭐라 부르냐면 전치사구예요 선생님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란다. 그러니까 써줘도 되고 안 써줘도 되고. 그 다음 볼래요? 나뭇잎이 fell, 떨어졌대요. 이번에는 in the morning, 아침에 떨어졌다 할 때 이 아침에란 말을 써줘도 되고 안 써줘도 된다. 중요한 건 뭔 줄 알아 우리 친구들? 중요한 거는 바로 얘야. 바로 뭐냐면 주어랑 동사만 가지고도 말이 되면 이게 다 몇 형식이다? 1형식이다 라는 얘기야. 그리고 여기서 요 fell이라는 떨어졌다라는 요 동사 보이죠? 쌤이 지금 보라 색깔 동그라미 치는 거. 이런 거를 스스로 쓰일 수 있는 동사라고 해서 자동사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너무 더러워졌나? 다 지워볼게. 마지막 문장 볼래, 친구들? 잘 봐. 나뭇잎이 떨어졌다까지만 얘기해도 돼요. 근데 땅에 아침에, 쉽게 말해서 얘들아, 전치사구라는 게 한 개가 쓰였고 얘는 두 개가 쓰였죠. 이 말은 얘들아, 전치사구가 계속 뒤에 따라 붙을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러다 보면 여러분들 글이 짧아져요, 길어져요? 길어져요 라고 우리는 부를 수가 있는 거야. 하지만 글이 길어지더라도 중요한 건 뭐라고 얘들아? 꺾이지 않는 마음? 중요한 거는 주어 동사만 써도 말이 되는 걸 우리는 어차피 뭐라고 한다? 일형식이라고 한다가 중요한 거야. 마지막 문장 볼래요? 나뭇잎이 떨어졌는데 slowly, 느리게 떨어졌다. 우리 뭐뭐 하게 요 ly 붙은 걸 우리 뭐라고 하냐? 위로 가서 우리는 부사라고 얘기하는 거야. 즉 부사도 추가 설명할 때 쓰는 말이고 얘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알겠죠? 너무 쉽죠? 그래서 이런 다양한 문장이 돼. 이거 보세요. 새 한 마리가 노래를 합니다 라는 문장도 일형식이고요. 두 마리의 새가 노래합니다 까지만 얘기해도 되는데 아침에 라는 전치사구를 써도 얘는 일형식이 되는 거야. 문장이 점점 길어지지. 지구가 움직입니다 만 해줘도 문장이 되는데 아, 태양 주위를 이라는 요 around가 전치사거든. 얘도 전치사구를 쓴 거야. 전치사구. 그래서 얘도 그래봤자 일형식이다. 그 다음 볼래요? 나의 삼촌이 works, 일을 하십니다. 그냥 일을 하신대요. 여기까지만 얘기해도 되는데 은행에서 일을 하십니다 라고 추가 설명을 해주는 것도 역시 일형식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야. 마지막 문장 재밌다? 문장이 길어졌죠? 여러분, 요거는 마지막을 선생님이 밑줄 쳐볼게. 마지막 문장 이렇게 볼까? 마지막 문장은 좀 길지만 천천히 가볼까? 나의 삼촌이 일하십니다. 요렇게 두 개만 써도 되는데 여기 중간에 서울에 계신이라는 전치사구가 여기 사이에 들어간 거야. 서울에 사는 나의 삼촌이 라는 말이 되고 일하십니다까지만 해줘도 되는데 여기서 은행에서 라는 또 전치사구가 이렇게 쓰인 거야. 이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재밌는 게 발견돼요. 전치사구란 게 이렇게 사이사이에 사이사이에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글이 짧았던 게 길어진다라는 거야. 근데 길어지지만 정리할게요. 친구들 잘 보세요. 결국에는 주어랑 동사만 있어도 충분히 의미 전달이 되는 걸 우리는 몇 형식이라고 한다? 1형식이라고 한다가 중요한 거야. 그 다음 갈게요, 친구들. 재밌는 게 하나 나왔어요. 뭐냐면요, 여러분. 우리 there is, there are 혹은 there was, there were 이런 말들이 있거든. 얘네들은 무엇 무엇이 있다. 그리고 얘는 무엇 무엇이 있었다. 얘가 과거형이잖아. 그치? 그냥 외워주시면 돼요. 그럼 there is, there라는 뜻이 무엇 무엇이 있다 똑같아요. 근데 차이가 뭐냐면 there is 뒤에는 단수명사 한 개짜리가 들어오고요. There are 뒤에는 복수명사 두 개 이상의 명사들이 들어온다라는 규칙을 갖고 있어요. 너무너무 쉬워요. 뭔 말이냐? 이런 뜻이야. There is가 나오면 여러분들은 무엇 무엇이 있다라고 해석해 주면 돼요. 근데 사과 한 개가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야. 반대로 여러분 이거 보세요.
There is no라고 하잖아. 그럼 얘는 어떻게 해석해? 무엇 무엇이 없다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야. 사과가 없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너무 쉽죠? 밑에 거 가볼까요? There was네. 그러면 얘는 해석 어떻게? 무엇 무엇이 있다야, 있었다야? 있었다라고 하는 거야. 근데 여기서 여러분 이거 봐봐. 여기 was, 아, 이거 여기 결국에는 여기 was도 여기로 가면 돼. 여기 there was 뒤에도 어차피 무슨 명사를 쓰는 거야? 단수명사 쓰죠. 그래서 an apple, 한 개의 사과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야. 한 개의 사과가 있었다. On the table, 테이블 위에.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죠. 전치사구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된다. 그러니까 얘를 쓰든 안 쓰든 얘는 똑같이 일형식이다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 볼게요. There are 무엇 무엇이 있다라는 뜻인데 이거 보네. 여기 are이 들어갔네. 여기 봐봐. 요 are이 올 때는 뒤에 복수명사를 쓴다고 했잖아. 그래서 여기에 apples라고 얘기해야 돼요. 그래서 사과들이라는 복수명사를 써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밑에 것도 마찬가지야. There were 무엇 무엇이 있다야, 있었다야. 친구들. 있었다라고 일단 해석을 하고 사과들이라고 똑같이 쓰는 거예요. 이 모든 것들이 우리는 몇 형식이다? 1형식이다. 여러분들이 영어를 읽을 때 there is, there are, there was, there were 이란 단어가 나오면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1형식입니다 라고 얘기해주면 그만입니다. 이해가 되셨을까요? 그 다음 또 이거 말고 there is, there are 말고도 이런 게 있어. 해봐. There seem 같은 것도 있고 there appear 이라는 단어도 있고 there live, there come 이런 말들이 있는데 얘네들은 각자 해석이 각자 아, 요렇게 되고 얘는 요렇게 되고 얘는 요렇게 되고 얘는 요렇게 된다. 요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문 살펴보도록 할게요. 쉬워요. There seems no. 그러면 얘는 어떤 표를 찾아가면 되냐면 요 표를 찾아가면 되네. 무엇 무엇이 있는 것 같다라고 해석을 할 건데 요게 no가 있으니까 무엇 무엇이 없는 것 같다라고 해석하면 돼. 없는 것 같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되는 거야. 이유. 그러니까 이유가 없는 것 같다. To doubt. 의심해야 할 이란 뜻이야. 그녀의 이야기를 의심해야 될 이유는 없는 것 같아. 즉 믿어야 돼. 이런 뜻이야. 됐나요? 밑에 거. 그 다음 요걸 쌤이 이걸 이렇게 지우잖아? 그러면 얘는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 자 봐. There appeared. 이게 나오잖아. 그럼 이걸 외워놓으면 돼요. 예. 근데 여기에 여기 ed가 붙었잖아. 그러면 과거로 해석하면 돼. 과거로. 그러니까 무엇 무엇이 있는 것 같다야. 무엇 무엇이 있었던 것 같다. 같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네. 즉 뭐가 있는 것 같았냐면 to be some misunderstanding. 얘가 오해란 뜻이야. 그러니까 some은 조금이란 뜻이잖아. 그러니까 조금의 오해가 있었던 것 같았다. 이런 뜻이야. Between us, 우리 사이에 라는 뜻이고요. There lived가 나오면 얘는 이렇게 해석해야 돼. 무엇 무엇이 살고 있다. 그러니까 얘는 누가 살고 있냐면 늙은 남자, 노인이 살고 있다. 마을에 이런 뜻이야. 이런 거는 전치사고 얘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됐나?
There comes가 나왔네. 이렇게 가면 돼요. 무엇 무엇이 온다 라고 해석을 하래. 근데 선생님, 여기 s를 왜 붙여요? 이거 뒤에 봐봐. A point라는 게 우리 무슨 명사야? 단수 명사 한 개죠. 그러니까 얘는 s를 붙여주는 거란다, 얘들아. 여기 s를. 그래서 무엇 무엇이 오냐면 어떤 지점이 온다. Where you give up. 네가 여기 재밌는 거 나중에 배우겠지만 give up이 포기하다라는 뜻이거든. 그래서 얘는 이렇게 가는 거야. 네가 포기해야 할 어떤 순간, 지점이 결국 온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야. 즉 여기도 다 몇 형식이라고 우리는 볼 수 있다? 1형식 문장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시면 그만입니다. 내려갈게요. 아, 일단은 여러분, 여기까지 1형식 문장이고 다음 시간에는 선생님이 2형식 문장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